나라와 민족의 운명이 백척간두에 서 있는데 남의 도움을 기다리며 망설일 건가? 우리 다 같이 손가락을 베어 이 나라 독립을 위하는 단지 동맹을 만들어 뜻을 같이 할 것을 하늘과 땅에 맹세합시다! 맹세합시다!
네, 연극 나는 너다는 안중근 장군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아는 듯도 모르는 것도 참 많아요. 단순한 그 위인의 어떤 영웅담을 그리고자 한 건 아니고요. 그 위인이 남긴, 영웅이 남긴 반드시 우리가 되돌아봐야 할 그 정신을 들여다봄과 동시에 안중근의 아들 안준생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 자신을 한 번 더 되돌아보고 싶은 그런 연극입니다. 저는 이제 언제부터인가 우리 역사 속의 인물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안중근의 이야기를 연극적인 소재로 생각을 하면서 그에게 우리에게 안 알려진 그 안준생이라는 아버지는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했고, 그러나 그 이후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한동안 일본의 식민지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은 사람이기 이전에 이미 안중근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매국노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, 물론 그도 아버지처럼 위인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영웅도 될 수 있었겠지만 아마 대다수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저도 아마 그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안중근이 됐을까요? 안준생이 됐을까요? 그 아들이 됐을까요? 그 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안중근을 다시 돌아볼 수 있다면 바로 우리들 자신에게 거울이 되어주는 그 사람이 바로 안중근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 또렷하게 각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자세히 보세요, 할머니. 저 모르시겠어요?
애미도 널 모른다. 애미도 널 몰라. 우린 다 널 모른다.
할머니! 할머니!
저는 특별히 이 작품에서는 안중근과 안준생의 그 빛과 그림자 혹은 삶과 죽음 이런 것들을 어떤 큰 메타포로 잡고 그것을 제 표현으로 이제 흔든다 그러는데, 흔들려고 하다 보니까 가장 미니멀한 아주 심플한 무대에 조금은 다른 수법의 영상이라든지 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들여놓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것이 제가 이제 아직도 연극 무대에서는 제가 이번 작품에 쓴 그 영상이 관객들이 볼 땐 별게 아닌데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힘들었었고요. 이 표현주의가 과연 우리 관객에게 어떻게 다가설 수 있을까, 너무 어렵게 다가서진 않을까. 하지만 저는 아주 어려운 우리가 그림도 감상을 하는데 이 정도는 우리 관객들이 오히려 아, 기다렸던 거다, 새롭다라고 볼 수 있을 거라는, 그런데 그런 믿음을 갖기까지도 굉장히 흔들렸죠.
세월이 수상하여
많이 두렵고.
내 비록 수족이 결박당한 상태라 하나 수수방관할 수 없어서 밀지를 내린다. 건곤일척으로 나라를 구하고 세상을 뒤집을 의인을 부르니 천하의 영웅은 없는가? 천하에 뜻있는 자는 없는가?
다행히 이제 송일국 씨뿐만 아니라 대한의군 역할하는 배우들도 다 그냥 대한의군들 같아요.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안중근 장군과 대한의군이 온몸으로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벌거벗고 정말 싸웠던 그 만주벌판을 다 우리가 갔다 왔습니다. 다 같이 정말 그 현장, 그 길을 따라서 그 길에서 그 정신을 배우고 싶었고요. 그 정신이라면 우리가 좀 몸소 몸 바쳐서 핸드프린팅 행사도 같이 하고, 심지어 배우들이 이제 이렇게 음료수 나눠주면서 전단 뿌리고 <laughs> 이런 것도 배우들이 다 저랑 같이 다 하고요. 예, 별의별 걸 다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 작품이 어른들도 많이 봐야 되겠지만 학생들이 꼭 봤으면 좋겠어요. 제 세대만 해도 그래도 역사에 대해서 관심도 좀 있고 소위 말해서 인문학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주변에 있었는데 요즘에는 학생들이 좀 너무 우리 역사에 대해서 좀 잘 모르지 않는가. 그것이 학생들을 탓하기 이전에 그들을 잘 이끌어주지 못한 우리 어른들의 책임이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래서 이 작품이 학생들이 좀 많이 봤으면 하는 염원에서 무조건 50% 학생은 <laughs> 네.
나를 되찾을 때까지 만세! 독립을 이루리라!
황제밖에 조선의 땅과 하늘을 지키리라. 끝까지 싸우리다.
그냥 한마디로 하면 잘 살아보세요입니다. <laughs> 우리가 잘 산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거예요. 물질 만능주의에 살고 있지만 물질이 우리를 끝까지 행복하게 해줄 수는 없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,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, 그 길에 대한 것을 이 작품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면, 안중근의 생각이 우리에게 부활될 수 있다면, 안준생이 마지막에 아버지, 우리 아버지 하며 아버지 품을 향해서 마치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는 더 큰 새로운 소망, 새 꿈, 어떤 그런 비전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것이 제가 관객에게 최종적으로 드리고 싶은 선물이기도 합니다. <laughs> 네. 이 작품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뜨겁게 되어지기를 저는 소망합니다. 오셔서 많이 보세요. 특별히 젊은이들, 그들이 일어서야 합니다. 화이팅!